어, 오랫동안 부목사 하면서 이제 첫 번째 담임 목사, 이제 마흔 살에 제가 담임 목사 나갔는데, 그러면서 이제 교회 표들을 세우고 교회 방향을 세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앞으로 평생 그 마흔에 다시 담임이 됐으니까 담임 목사는 이제 삼십 년 정도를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목회하면서 어떤 교회 상을 가지고 목회하면 좋을까 그렇게 하다가 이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이 말씀, 창세기 첫 번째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래서 결국 목회는 뭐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이런 세상으로 회복시키는 것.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것. 교회 공동체가 이런저런 또 모순점도 있고 문제도 있고 어려운 점도 있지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공동체로 회복시키는 것. 가정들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힘든 부분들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건강한 가정으로 회복시키는 것. 부부 간에도 마찬가지고 형제 간에도 마찬가지고 또 직장의 삶 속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을 통해서 아름다운 공동체로 회복시키는 것. 이게 바로 교회 역할이고 이게 바로 성도들의 역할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어, 그 전에 이제 제가 창세기를 많이 공부했어요. 음, 저 부목사 때도 심방을 이제 교구별로 심방을 하게 되면 어, 창세기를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심방 일 년 동안 심방하는데 창세기만 갖고 심방한다. 그래서 이제 부목사 때 창세기 심방, 아, 이렇게 아예 그렇게 해서 창세기 심방. 그래서 창세기를 읽어라. 그 창세기만 갖고 어, 심방을 하겠다. 그리고 어, 주일 낮예배 때도 창세기 갖고 있었고 새벽기도도 창세기 갖고 있었고 그 창세기를 많이 공부를 했는데, 왜냐하면 이게 창세기 첫 번째 책이 굉장히 중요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을 확신방 공부할 때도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건 성경의 문이다. 문과 같은 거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믿어지면 이후의 모든 사건이, 성경에 있는 모든 것이 믿어지게 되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지 않으면 아무리 뒤에 좋은 말씀이라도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 창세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로서 공부를 하고 있고, 특별히 요즘 수요일 날 계속해서 정병준 목사님이 또 창세기를 또 새롭게 학자 입장에서 또 창세기를 바라보면서 또 말씀을 전해주셔서 또 저도 또 많은 도전을 받고 또 새로운, 아, 이걸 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구나, 그런 또 은혜도 저도 많이 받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니, 그죠? 심히 좋았더라. 이 좋았더라는 이 말에는 그냥 좋은 것만이 아니에요. 여기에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냐면 아름답고, 좋고도 아름답다, 그런 거예요. 좋고도 아름답다. 저 어렸을 때 보면 공익 광고 중에서 이런 광고가 있었죠. 질서는 편하고 자유롭고 아름다운 곳. 아마 그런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기억나요?
질서를 하도 안 지키니까 이 질서를 잘 지켜야 된다. 근데 질서는 편하고 자유롭고 아름다운 것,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치기 하는 것은 나는 좋아요, 그죠? 나는 좋아요. 새치기 하면 나는 좋아요. 그런데 상대방이 힘들 수 있잖아요. 특별히 제가 이제 신학교 다니면서 전철 타고 많이 다녔는데 부천역에서 전철을 타고 동대문까지 가가지고 동대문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장신대를 또 가는 거예요. 그럼 그때 하여튼 천구백팔십이 년대에 두 시간씩 걸렸어요. 이 호선이 그때 이제 생기지 않아가지고 동대문까지 가서 동대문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거의 매일 두 시간씩 왕복 네 시간 걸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관건은 뭐냐면 부천역에서부터 이 자리에 앉는 거, 이게 중요해요. 근데 저희 동기들이 인천에서 오는 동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천에서 오는 친구들이 미리 앉아요. 그래서 이 전철에 몇 번째 칸 몇 번째 문. 그래서 우리는 삼통사반 그러면 앞에서부터 세 번째 기차에 네 번째 문, 내가 여기 앉아 있는다. <laughs> 그러면 저 사전에 약속하면은 거기 딱 세 번째 기차에 네 번째 문 딱 가보면 저 인천에서 오는 친구가 딱 앉아 있어요. 그러면 저 얘기도 하고 가고 이제 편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눈치를 보는 거예요. 이게 자리가 언제 나오나, <laughs> 자리가 언제 나오나. 그러다 구로에 가면 저 자리가 나오게 되고, 서울역 가면 저 자리가 나오게 되고, 노량진 가면 노량진 학원 가라 자리가 나와요. 근데 자리가 나올 때 이게 이제 눈치가 빠른 거예요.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분이 내릴까. <laughs> 그날 그날 이제 점치는 것 같아요. 점치는 거. 그래가지고 이제 딱 친구들하고 이제 내기하는 거예요. 야, 누, 오늘 누가 먼저 앉을까? 그래서 이제 각자 빨리 내릴 사람이, 그러니까 저 내리려고 준비하는 사람도 있고, 어. 근데 어떤 사람은 안 내릴 끝까지 자고 있는데 갑자기 다음에 벌쩍 일어나서 내린 사람도 있고, 어. 그래가지고 <laughs> 거기 줄 안 섰다가 손해 나기도 하고. 음. 근데 제일 그 저 얄미운 때가 어느 때냐면 딱 자리가 나가지고 앉으려고 딱 하는데 아줌마가 달려와가지고 그냥 가방 핸드백을 딱 던져놓고 달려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예? 그 자리 못 구하니까. 그러니까 야, 이 아줌마들 힘이네. 그때 알았어. 핸드백을 던지다 핸드백을 던지는 거야. 그리고 와서 딱 앉는 거야. 그러면 본인은 앉아서 좋지. 근데 저는 뭐예요? 기분 나빠요. 기분 나쁜 거야. 예? 억울한 거예요. 이 자리에 앉아가려고 그냥 얼마나 눈치 싸움하면서 경쟁하면서 딱 했는데. 예. 그러니까 가방 던져서 앉은 아줌마는 기분 좋지 뭐. <laughs> 기분 좋지. 근데 나는 안 좋지. 그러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말은 뭐냐면 나만 좋은 게 아니에요. 함께 좋아야 되는 거예요. 함께. 아름다움이 그런 거예요. 아름다움이 함께 좋은 게 아름다움이에요. 나 혼자만 좋아서는 안 된다고요.
교구도 마찬가지요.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남선교 여전도 마찬가지예요. 또 교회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유치부만 좋아서 되냐? 안 되는 거예요. 청년부만 좋아서 되냐? 안 되는 거예요. 어떤 한 부서는 좋고 어떤 한 교구는 좋고 다른 사람들은 상처받는다. 그럼 그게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좀 더 양보하고 좀 더 조율하고 그래서 함께 하는 것. 이게 느린 것 같지만, 이게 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갖고 가면 이게 진짜 건강한 공동체가 되고 좋은 공동체가 된다. 그래서 우리 원미동교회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 목사 보기에 좋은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좋고도 아름답더라. 이제 윷놀이 할 때 보겠어요. <laughs> 내가 포항에 있을 때 권사회 수련회 갔는데 리조트를 빌려가지고 권사회 일박 이일로 수련회 갔는데, 와, 권사님들이 윷놀이를 하는데 밤새도록 하는데 난리가 났어요. 이 리조트 사무실에서 난리가 난 거야. 도대체 남들이 잠을 못 잔다고 잠을 못 잔다고. 권사님들이 신나게 하는데 왜 그런가 그랬더니 싸움이 난 거야, 싸움이 난 거야. 이거 하다가 막 서로 주장하느라고. 그래서 조금 양보하고 <laughs> 조금 양보하고 그래서 서로도 좋게. 그래서 하여튼 윷놀이를 통해서도 성격 다 나와. 성격 다 나와. <laughs> 예수 믿어도 성격대로 믿는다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좀 양보하고 편안하고 이러면서 이제 제가 목소리 아마 제일 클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제일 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교회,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 교회. 그래서 나중에 제가 함께라는 샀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교회. 이게 목사만 만들어가도 안 되고 장로님만 만들어서 안 되고 어떻게 함께. 그래서 아름다움은 함께 만드는 거예요. 오늘 윷놀이도 남선교 협의회에서 주관하지만 여러분이 참석 안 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죠? 또 여전도 협의회가 또 음식을 이렇게 준비해 주니까 합력하여 아름다움을 이루는 거죠. 오늘 윷놀이를 통해서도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 원미동교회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